여러분 안녕, 강지입니다. 거의 처음으로 화장하면서 썰풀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의 썰 주제, 이사입니다. 제가 여러분 이사를 가요. 진짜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사실 전세 이사를 이 년마다 계속 다니는 게 비용 부담이 되고 또 처분할 것도 생기고 하다 보면 돈이 또 깨지거든요. 근데 제가 결정적으로 이사를 해야겠다 마음 먹은 건 제가 화장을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는 이유는 제가 그냥 이사가는 썰만 풀려다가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항상 어, 이 영상에서 바른 립 뭐예요? 블러셔 뭐 쓰세요? 화장법 어떻게 되세요? 이런 질문들이 많고 해서 그냥 화장을 하면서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요거 봐요. 요거를 샀거든요. 앞머리를 뽕을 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넣는 거죠. 그럼 여기가 뽕 뜨겠죠? 한번 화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많이 나왔는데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코렉트 베이지입니다. 거의 파일 때까지 다 씀. 어쨌든 이사를 가는 이유는 제가 이 동네가 좀 별로예요. 왜냐면 여기가 약간 술집 골목들이 있어요. 근데 거기를 꼭 지나가야 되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근데 동네 다니면서 위험한 골목을 지나치지 않기 위해서 돌아가는 것도 뭐 할 수 있는 일이긴 하지만 뭔가 이런 것들이 되게 사소한 스트레스로 좀 다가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여자고 편의점에 가려고 하거나 이럴 때 그쪽 말고 다른 쪽을 가게 되는, 무조건. 그리고 술에 취한 아저씨들이 자꾸 카페에 오시는데 너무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내가 생각지 못한 소음이었어요. 계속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쁘게 살다가 이사철이 다가오니까 좀 더 주변을 둘러보게 되잖아요. 아, 가야겠다. 이거는 가야 되는 거다. 가서 오래 살자 싶어가지고 유월에 그래서 아, 한번 구해봐야겠다 싶어서 부동산을 갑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가서 봤는데 그때 약간 불장이었던 거예요. 전세가도 계속 올라가고 이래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고 저는 이제 더 이상 뭔가 오피스텔이나 빌라에 안 살고 싶고 진짜 구억이더라도 아파트를 보고 싶은 거예요. 아파트의 그 생활 반경이나 생활의 퀄리티나 이런 게 좀 다르잖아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좀 오래되더라도 넓고 내가 아파트에 살 수 있도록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아파트를 봤어요. 근데 어, 너무 오래된 집이라서 제가 고민을 엄청 했어요. 약간 또 바깥쪽으로 또 빠지기도 해요. 어떡할까 하다가 결국에 아, 이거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일은 이때부터 시작돼요. 일단 여기 집이 십일월 말 만기고 거기 집은 팔월 중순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러면은 내가 여기 집주인한테 연락을 해보겠다 이랬어요. 그래서 연락했더니 어 그러면은 그대로 집 내놓으시면 되고 두세 달 먼저 나가는 거니까 그거는 이제 부동산하고 얘기해보면 될 것 같다 이러셔서 집을 내놨죠. 일단 내놨는데 일단 집이 컨디션이 나쁘지 않잖아요. 좋잖아요. 그리고 너무 제가 예쁘게 꾸며놓기도 했고 그날 또 미친 듯이 청소를 싹 해놓은 날이었어요. 그래서 사진을 열심히 찍고 열심히 올렸더니 막 엄청 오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 미리 나가시는 분들은 제가 꿀팁 드리는 게 그냥 부동산에다가 내놓으시는 것도 꿀팁인데 그냥 다른 데다가도 내놔도 상관없다라고 집주인이 말씀하시면은 직방 부동산 있잖아요. 거기다 올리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거기다 올렸더니 거기서 올리면 이제 모든 부동산들이 보고 연락을 주는 거예요. 매물을 보고. 그래서 다섯 개? 여섯 개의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어요. 집을 보고 싶다. 그래서 어 알겠다 하면서 하는데 어떤 부동산에서 갑자기 어 근데 세입자님 여기 집 보증금이 백 퍼센트가 안 되는 걸로 확인이 되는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다 백 퍼센트 가입하고 들어왔는데요? 이랬어요. 제가 지금 찾아보니까 여기가 지금 공시가가 내려왔다. 그래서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오려면 전세가를 공시가에 맞춰서 내려놔야 백 퍼센트 보증보험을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한테 전화를 해서 어 이거 전세가 좀 내릴 수 있는지 물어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한번 물어봐 주시라 해가지고 제가 전화를 했어요. 공시가에 맞춰서 가격을 내려가지고 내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지금 제가 들어온 금액이랑 이천만 원 정도가 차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임대사업자란 말이죠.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근데 그러려면 저한테 이천만 원을 더 줘야 되는 셈이잖아요. 보통은 전세가 전세 보증금을 다 주는 게 의무기는 하지만 보통 돈 받고 딴 데다 쓰고 세입자가 들어와서 그 돈을 메꾸면 다시 그 전 세입자들한테 돌려줘서 대출을 끝내는 그런 상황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설마 나는 이천만 원이 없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천만 원이 없다는 거예요. 나 지금 이천만 원 준비할 수 없다. 그래서 그냥 그 가격 그대로 내놔야 될 것 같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끊고 다시 부동산 그 중개사분한테 연락을 해서 가격을 안 내린다고 한다 이랬더니 아 그러면 나갈 가능성이 너무 없죠. 지금 요새 전, 전세 사기도 많고 이런데 누가 하겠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한번 전화해 보겠대요. 연락처를 알려드려도 되냐 묻고 여기한테 알려준 다음에 둘이 통화를 했는데 통화를 한 후에 다시 연락이 왔어요. 너무 완강하다.
이게 원래 만기 시에 나갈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해야 되는 의무가 있지만 지금은 본인이 지금 계약을 깨고 삼 개월 전에 나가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을 푸시할 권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대표님 혹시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이랬더니 은행한테 이제 저희 공시가가 생각보다 많이 낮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심사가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그 주변이나 뭐 지하철이나 이런 거를 다 평가해서 그 공시가가 낮은지 그거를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아마도 그 가격 그대로 나와서 똑같은 가격으로 집주인분이 집을 내놓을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새로 들어오는 세입자분도 이제 백 퍼센트 보증보험을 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 좋겠네요 이랬는데, 이제 그 은행에다가 심사를 해달라고 하는 게 조금 기간도 걸릴 뿐더러 어 이제 비용을 반반씩 부담했으면 좋겠다라고 집주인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솔직히 만기 시에 집주인분이 해야 되는 일이었다면 본인이 알아서 내셨을 텐데, 제가 지금 나가겠다고 해서 이렇게 된 거니? 알겠다. 그리고 나도 나가고 싶으니까 빨리 이게 돼야 나도 집을 구하고 뭐 세입자를 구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럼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해서 기다렸어요. 오케이가 떴어요. 은행 심사가 오케이가 떠서 아 다행이다 해서 그 들어오는 세입자분도 제 집을 처음 보자마자 어 저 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너무 집 전세가 없으니까 집을 찾아 헤매다가 뭔가 이렇게 탁 터있고 좀 깨끗하고 예쁘게 해놓은 집을 보니까 마음이 동하셨나 봐요. 그래서 아 그럼 하겠다 해가지고 가계약을 걸어놨어요. 그래서 저도 가계약을 걸어놨어요. 제가 이사 나가야 되는 날에 맞춰줄 수 있다. 자기도 그때 들어와야 된다 해가지고 오케이를 했단 말이죠. 그럼 다 정리가 된 거잖아요? 그 다음 파트. 그 다음 파트는 입술을 바르면서 <laughs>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모렛 셔터핏 틴트 피치 플링 공일. 이건 제가 항상 칭찬하는 그런 제품이고요. 근데 그때가 대통령이 새로 뽑히고 갑자기 개편이 된 거예요. 법이. 그 보증보험의 백 퍼센트가 기준이 더 높아진 거죠. 그래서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더 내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친구들이랑 밥을 먹고 있었는데 친구들한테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전화를 딱 듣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 집에 들어가지 말라는 건가 보다. 이 생각을 하고 내가 가계약금을 날릴 생각까지 했어요. 제가 진짜 간추려서 얘기하는 거지만 이게 유월 한 달 동안 지속이 되니까 사람이 미치겠는 거예요. 이거 뭔가 방법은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그 부동산 집주인, 나, 엄마, 그리고 내가 계약한 부동산 해가지고 모두가 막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뭐 방법 없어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와, 나 진짜 왜 맨날 이사 갈 때마다 이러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물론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정치적 의도 일도 없습니다. 지금 빨리 상황 해결해야겠다라는 머리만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했는데 결국에 그 집주인 분이 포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좀 내려놓고 그리고 그 돈은 내가 어떻게든 만들어서 주겠다. 왜냐면 이천만 원까지는 아니니까 조금만 내려도 되니까 그걸 내리고 내가 너한테 돈을 주겠다. 다 같이 합동해서 이거 이렇게 하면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 집주인분도 오케이 하신 거죠. 그래서 저한테 그 은행에서 자료 온 것도 저한테 오고 그런 거 확인하고 예. 그래서 이사를 갑니다. 결국에. 근데 정말 너무 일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어떻게 이사를 간다고 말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남들은 좀 뭔가 쉽게 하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이사할 때 이렇게 힘이 들까? 이 생각을 했는데 요새 지금 약간 불장이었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했던 것도 있는데 모두가 다 그렇게 힘들다라고 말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냥 음 어쨌든 해결됐으니까 좋아. 그러면 이제 열심히 이사를 준비해야겠다 단계까지 지금 온 상태입니다. 그러고 또 다음 얘기를 하기 전에 블러셔는 이겁니다, 여러분. 제가 진짜 처음으로 장만한 백화점 브랜드의 블러셔인데요. 이거 블러시드 보떼 실키로즈 공일 번이에요. 근데 요 색이 약간 요런 색입니다. 저는 퍼스널 컬러가 봄 웜이거든요. 봄 웜 라이트? 근데 이걸 하면 살짝 진할 수는 있어요. 근데 영상 찍을 때 채도를 올려야 좀 영상에서는 좀 흐리멍텅하면서 예쁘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거를 쓰는 편인데 이게 좀 가격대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렴이를 좀 찾아왔습니다. 컬러그램의 공사 베리베일 틴토리 손 블러셔거든요. 컬러 톤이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에 이거는 이쪽에 발라보고 이거는 이쪽에 발라볼게요. 일단 얘를 좀 밑에다가 깔아주겠습니다. 이거는 도란 도화. 여기를 좀 톡톡톡 해줘요. 좀 뽀용뽀용하게. 그러면 되게 미세하죠? 거의 안 보이죠? 왼쪽에다가 요거 저는 눈 밑에 바르고 여기 밑에 떨어지지 않도록 잘 바릅니다. 좀 너무 밑으로 떨어졌다 싶으면 좀 중앙만 좀 발라줘야 돼요. 좀 너무 넘쳤어. 구찌 블러셔를 오른쪽에 발라주겠습니다. 조금 다르긴 한데 거의 비슷해요. 제가 봤을 때. 그죠? 좋아 좋아. 약간 왼쪽이 좀 더 채도가 올라오고 오른쪽은 구찌는 살짝 조금 차분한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저렴이를 찾는다면 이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요거 마조리카 마조르카 섀도우 커스터마이즈 비이 이공삼입니다. 애교살을 그리는 요런 컬러고요.
근데 이사 가는 집이 좀 많이 노후됐어요. 아니 이렇게 깨끗하고 좋은 집 살다가 왜 갑자기 거기로 갔대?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약간 인생의 모토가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면 내가 구축에도 한번 살아보고 경험해보자. 구축이지만 그래도 리모델링이 돼 있는 걸로 좀 타협선을 보자 해가지고 봤는데 집도 넓고 꽤 괜찮은 거예요. 근데 진짜 마음이 아픈 건 저층입니다. 근데 또 고층도 너무 비싼 거예요. 어떡하지? 막 고민을 했죠. 근데 또 다른 호실이 나왔는데 리모델링 하나도 안 해놔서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한번 경험해보자 하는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구축에 가다 보면은 이렇게 체리 몰딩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다행히도 그런 게 싹 없습니다. 리모델링이 다 해놔서. 그래서 음, 괜찮겠다. 대신에 이제 우리가 오피스텔 살 때 걱정하지 않았던 부분들은 있겠죠? 제가 예전부터 넓은 집에 가게 되면 하고 싶은 인테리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지금 싹 갈아엎을까 생각 중입니다. 소파는 일단 버려야 되고, 여러분 그 아쿠아텍스 있잖아요. 제가 아쿠아텍스 소파를 쓰고 있는데 진짜 때가 너무 많이 타는 거예요. 그래서 와 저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번에는 진짜 가죽으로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죽을 찾아왔어요. 근데 이게 사람이 다닐수록 점점 눈이 높아지더라고요. 요거는 노베브의 슬림 라이너입니다. 진짜 미친 척하고 비싼 것까지 봤다가 이게 사람이 계속 비싼 거를 보다 보면 십만 원, 이십만 원이 귀한 줄 모르더라고요. 중간에 갑자기 야 정신 차리자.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지금 이사 비용 아끼려고 난리를 치고 있는데 막 진짜 여러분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잭슨 카멜레온이라는 브랜드까지 간 거예요. 아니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쁘죠? 하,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봤어. 이건 그냥 우와! 그냥 뭐 어떤 리뷰도 할 수 없어요. 계속 소파를 앉아보면 알-, 앉을수록 와 그게 진짜 좋다 싶은 거예요. 와 진짜 이거를 한 삼십육 개월 할부라면 이러고 있는 거야 내가. 그래서 주희야 정신 차리자. 저는 항상 그 생각해요. 명품 무언가를 살려고 거기에다가 만약 라면을 흘렸을 때도 내가 괜찮을까? 라고 생각하면 나 진짜 심장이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내 전 재산이 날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 것 같은 거예요. 그거는 내가 가질 수 있는 수준이 안 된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내가 원하는 걸로 좀 큰 걸로 한번 구해보자 해서 다녔는데 진짜 가죽 소파가 여러분들 저는 백만 원대를 생각하고 갔어요. 백만 원도 마음을 많이 먹은 거예요. 왜냐면 저 소파가 거의 삼, 사십 밖에 안 했던 것 같거든요. 백만 원짜리 소파? 더 불편한 거예요. 그냥 패브릭으로 가는 게 낫겠다 싶어서 엄마한테 엄마 나 그냥 패브릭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에, 어줍잖은 가죽 소파 사느니 그냥 비싼 걸 사던가 그걸 못 할 거면 그냥 패브릭으로 오는 게 낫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패브릭을 봐야겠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엄마가 소파 사줄게. 가죽으로 봐 주희야. 패브릭을 하면 먼지도 많이 날리고 그리고 너가 좀 밝은 색으로 하고 싶은 거면은 이게 또 똑같이 더러워진다. 똑같이 또 버린다. 그러니까 그냥 좋은 거 사가지고 오래 써라 해가지고 엄마가 사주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소파 투어 하는 건 다음 영상에서 나갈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립을 할게요. 여러분들이 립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자, 립은 일단 컬러그램 올인원 오버립 메이커 누디 로즈입니다. 그리고 침대도 바꿀 겁니다. 큰 걸로 바꿀 거예요. 왜냐면 제가 잠에, 잠을 되게 많이 자고 잘 자는 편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뒤척이는 거예요. 이제 침대에 자주 누워있는데 계속 저기서 되게 내가 힘들어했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뭔가 일을 잘 하다가도 가끔 이제 집에 돌아와가지고 침대에 딱 누우면 기분이 썩 좋지 않아요. 그래서 아, 이거 침대 바꿔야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진드기도 많을 것 같고 이래서 침대도 그냥 큰 걸로 바꿔서 잠의 질을 좀 더 많이 올려야겠다. 그리고 이 침대에 내가 힘들었고 뭔가 이런 기억들을 여기다 다 담아서 버리고 새로운 에너지로 나를 다루는데 좀 열심히 해야겠다. 나한테 주는 안락감과 이런 거를 좀 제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점점 살면 살수록 나한테 계속 박해지는 거예요. 저는 계속 이거 해야 돼, 이거 해, 해야 되는데 왜 안 했어? 이렇게 되는 편이라 내가 작업할 수 있는 컨디션이나 뭔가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좀 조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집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제가 느꼈을 때. 그래서 사무실을 구한 거기도 하고 한데 집에서 촬영을 할 때조차 뭔가 텐션이 그렇게 막 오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문제일 수도 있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 집의 기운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음, 이게 기운일까? 나의 문제일까? 라고 고민하는 시기도 되게 길었어요. 그래서 여기 집의 분위기가 약간 아이보리 톤과 버터 톤으로 다 꾸몄잖아요. 근데 집이 조금 넓어지면 내 눈이 편안한 우드랑 스틸이랑 약간 버터 컬러랑 잘 섞어봐야겠다. 눈이 편안하게 한번 만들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거에 지금 혈안이에요. 혈안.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립을 좀 얘기해드릴게요. 자, 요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 요거는 컬러그램의 시골 오렌지, 요거는 롬앤의 글래스팅 컬러 글로스 제품이고, 요건 에뛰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글립의 제품인데요. 요게 다 텍스처가 거의 약간 반질반질 반짝반짝 빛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손등 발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보이시나요? 요런 느낌입니다. 색깔이 다 글로시하죠? 원래 이, 이 화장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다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사람이 격분하다 보니 앞에다가 다 얘기하고 뒤에 얘기할 게 없는 그런 <laughs> 상황. 그러고 여기 중에서 오늘은 요걸 바르겠습니다. 롬앤의 스프링 피버. 살짝 추가하는 거죠. 지금 엄청 많이 바르죠, 입술에.
음, 요렇게 예쁘지 않아요? 요새 마음에 들어서 잘 쓰고 있는 립들입니다. 다음에 이제 섀도우를 해주겠습니다. 섀도우는 요 홀리카 홀리카 마이 페이브 무드 아이 팔레트 레터 프롬 스프링 약간 요런 색상입니다. 이게 딱 제가 쓰는 컬러 같죠? 그냥 여러분들이랑 이 집에 대한 얘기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저도 지금 이 집을 떠나보낼 준비가 살짝 안 됐거든요. 이 집도 되게 열심히 구했고 들어올 때 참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갑자기 집주인이 연락이 안 돼서 전세 사기인 줄 알고 깜짝 놀래가지고 진짜 심장이 거의 떨어질 뻔한 적도 있었고요. 그 점이 너무 화가 나서 아, 이번에도 좀 나갈 때 고생하려나 라는 생각은 했는데 어쨌든 근데 그때 태도보다는 뭔가 집주인분이 최대한 어떻게든 해주겠다라는 태도여서 저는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어요. 분명히 그때 나갈 때 또 고생할 것 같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나갈 때 또 그 일이 발생을 하니까 약간 그게 맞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해결되고 나니까 뭐 별일은 아니었다. 잘 해결해 주시려고 한 게 얼마나 감사한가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점점 외곽으로 벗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사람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내가 생각지도 못한 곳까지 계속 나가게 되고 계속 집은 좁아지고 막 이러니까 아, 이게 서울만이 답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맞나 싶으면서도 저는 이제 집순이다 보니까 나가서 뭐 걸리고 뭐 이거를 생각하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게 더 소중한 거죠. 그래서 아, 집에다가 투자하자. 지금은 그것보다는 내가 집에서 누릴 수 있는 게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새로 장만한 아멜리의 스파클 스팟 오백십오 번인데요. 이거 봐요. 완전 영롱하죠? 그래서 반짝반짝거려요. 보이시나요? 눈 중앙에다가. 오! 와우! 진짜 예뻐. 예쁘네요. 보이시나요? 오, 그리고 짠! 스틸라 키튼 카르마 샀습니다. 이건 팁이 엄청 얇아요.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콕콕 찍어줄게요. 음, 마음에 드는데? 제가 진짜 강추하는 구찌의 하이라이터. <laughs> 요거 공사오팔 핑크인데요. 하이라이터를 제가 수많은 거를 써보다가 이 블러셔를 써보고 너무 좋아서 아, 하이라이터도 한번 사볼까 싶어가지고 막 여러 번 서치를 해본 결과 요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예뻐요. 저는 좀 위쪽에다 바릅니다. 여기다가 광이 진짜 다르지 않아요? 오, 좋아, 좋아. 좀 신기한 게 여기를 계속 쓰다 보니까 약간 얘가 물러요. 그쵸? 그래서 완전 강추템이다. 여기 눈 앞머리에도 발라주면 확 터 보이죠? 아파트에 들어가려면 전자제품도 해야 되잖아요. 제가 또 집주인이 사셨던 집이라서 그 이제 전자제품을 저한테 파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면 저는 이제 아무것도 가진 게 없고 냉장고도 사야 되고 세탁기, 건조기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무리 묶어서 하더라도 칠팔백은 거뜬히 넘을 것 같은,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살고 있던 그 주인분이 어, 우리가 에어컨이랑 냉장고랑 세탁기 건조기 해가지고 백이십에 팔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개이득인데? 거의 십분의 일이 줄어드는 셈이잖아요. 아, 그러면 이거 그냥 놓고 가셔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막 새 건 아니지만 그거 중고로 살려고 해도 아주 큰 일이거든요. 그래서 아, 그거를 해결했다는 생각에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렇게 전자제품은 세팅을 했고 나머지 제품들은 이제 제가 거기에 가서 인테리어를 여러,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모든 과정을 담고 그랬었어야 됐는데 이게 상황이 너무 급박하게 흘러가고 저도 그때 심리적으로 너무 힘든 거예요. 압박이 되고 뭔가 힘들고 막 이래서 찍지도 못했고, 그리고 요새는 다 주인분이 살고 있기 때문에 집을 돌아다닌 걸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이제 이사 브이로그와 여러 가지 브이로그들을 보여드리게 될 텐데 재밌을 거예요. 찍는 저도 지금 매우 신나거든요. 이 이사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화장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 어, 괜찮다 이거. 그쵸? 어쨌든 이렇게 하면 화장 끝입니다. 어땠나요? 립이나 화장법 관련해서 궁금해 하셨던 분들한테는 좀 좋은 답변이 됐으면 좋겠고, 이사를 기다려주셨던 딱지분들한테는 신나는 소식을 전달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 이제 제가 찍을 영상들이 무궁무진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올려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포근한 하루 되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조만간 또 봐요. 안녕.